기도하시고 칠월 감사 예배로 나아갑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에 코리아선교방송 칠월 감사 예배로 나아갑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 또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신 것에 감사하며 나아갑니다. 이 시간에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릴 때에 받아주시고 모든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감사 찬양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사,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숨을 쉬는 것, 늘 숨을 쉬는 것 감사, 나를 구원하신 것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주가 인도하신 것 모든 것 감사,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주 안에 있음 감사, 참된 소망 주심도 감사, 나 같은 사람도 자녀 삼아 주신 것 모든 것 감사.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내가 여기까지 온 것도 은혜입니다. 주님 감사해요. 주님 감사해요. 나를 사랑하신 주 사랑 감사합니다. 하늘에 하늘에 해와 달들아 소리 높여 찬양하여라. 나팔소리 비파와 수금으로 춤추며 찬양하여라. 험한 산과 험한 산과 넓은 푸른 바다 모두 주를 찬양하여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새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험한 산과 세상 모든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를 찬양하라. 살아계신 나의 하나님을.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여호와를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음, 우리 내일 있을 일, 지금 당장 일 분 일 초 뒤에 있을 일도 우리는 모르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삶에 진정한 평화가 있고 감사가 넘칠 줄 믿습니다. 우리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진정으로 내일 일은 우리가 모르고 천국을 어, 언제 우리가 갈지 모르는데 우리가 정말 천국을 항상 소망하면서 이 땅에 발을 디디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찬양합니다. 내일 일은 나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했나요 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곤해요. 주님 예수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 일은 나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아멘. 주님 가신 그 옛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아멘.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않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 아버지여 주신 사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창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주옵소서. 우리를 물된 동산으로 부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을 물된 동산으로 주가 부르셨네. 주께서 항상 만족함 되시리. 당신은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아서 주님의 능력이 함께하네. 주님의 나라가 우릴 통하여 밟는 곳마다 임하게 되리. 주님의 손길이 우릴 통하여 닿는 곳마다 새롭게 되리. 형제를 물된 동산으로 주가 부르셨네. 메마른 곳에서도 두렵지 않네. 자매는 마르지 않는 샘물과 같아서 주님의 손길이 함께하네. 주님의 나라가 우릴 통하여 밟는 곳마다 임하게 되리. 주님의 손길이 우릴 통하여 닿는 곳마다 새롭게 되리. 주님의 나라, 주님의 나라가 우릴 통하여 밟는 곳마다 임하게 되리. 주님의 손길이 우릴 통하여 닿는 곳마다 새롭게 되리. 나를 나의 사랑 사랑하는 사람아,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겨울도 가고 비 그쳤으니 일어나 걸어가자. 동산에는 이쁜 꽃 피고 작은 새들 너를 부르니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 계시는 음, 아름다운 곳 우리 모두 함께 가자. 우리 모두 주님 안에서 사랑으로 맺은 형제니 고난이 오고 시험 닥쳐도 손잡고 함께 가자. 우리 주님 우리를 향해 서로 사랑하셨으니 우리 서로 사랑하며 손을 잡고 함께 가자. 돌아갈 고향은 주님 계신 곳 손을 잡고 함께 가자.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